그럼 음악에서는 이 바로크 양식이 어떻게 나타날까? 우리가 음악을 들으면서 아, 이 곡은 바로크 음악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시대 음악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어, 백팔십사 페이지부터 쭉 한 열 가지 제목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축약해서 아까 나왔던 두 키워드, 즉 계속점 그리고 콘체르타토 양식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바로크 시대의 두 양식이 공존한다는 말이 나옵니다. 백팔십오 페이지. 여기서 몬테베르디가 또 나와요. 몬테베르디, 르네상스 후기에 마드리갈을 통해서 바로크 시대로 이끈 이태리의 혁명적인 작곡가죠. 그는 자신을 비롯한 새로운 이태리 작곡가들의 음악, 즉 화성적 양식의 음악을 어, 제이 작법이라고 했어요. 제이 작법 혹은 신양식 stile moderno 혹은 제이 작법 seconda pratica. 그럼 제일 작법은 제일 작법 prima pratica는 어, 뭐였어요? 그 이전에 르네상스 시대를 지배했던 네덜란드 양식의 대위적 양식, 모방에 의한 대위적 양식을 제일 양식이라고 했어요. 어, 여기 보면은 이 조스캥 데프레 이제 일, 이, 삼, 사 하면서 차례차례 이렇게 성부 사이에서 모방이 일어나고 있죠. 네 성부가. 근데 몬테베르디의 마드리갈 팔 권 중에서 한 곡을 보면은 여기에 두 성부밖에 없는데 심지어 여기서는 혼자 노래하고 이거는 비씨라고 되는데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은 basso continuo 예요. 그래서 악기가 연주하는데 물론 악기가 그냥 요 선율만 연주하는 게 아니고 요 사이에 이제 요 숫자에 따라서 화성을 연주하는데 그러니까 어, 독주 혹은 여긴 테너 이, 테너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독주나 두 성부가 악기와 함께 연주하는 화성적인 간단한 짜임새이죠.
Per selve abbandonate sole, l'ardor di due selve abbandonate sole, l'ardore di due begli occhi il mio tormento.
제일 작법, 제이 작법 이러면서 음, 이제는 즉 천육백 년 전후해서 음악의 대세가 대위 양식에서 화성적 양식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 이런 화성적 양식이 새로운 양식으로 생각되었느냐 하면은 이제 몬테베르디가 말하기를 대위 기법에서는 음악적 기법에 치중했지만 어, 이렇게 모방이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 음악 기법이고 그리고 가사에 집중하기 힘들었는데 이런 단순한 짜임새를 통해서 가사를 잘 들을 수가 있다. 그죠? 여기서는 이렇게 가, 가사가 겹쳐지니까 헷갈리는데 여기는 가사 이렇게 돼, 이제 똑같이 가니까 단순한 짜임새에서는 가사가 잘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썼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런 방향에 따라 바로크 초기에 이태리 작곡가들은 성악 작품에서 이 화성적 양식의 발달을 주도하는데 이제 다음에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네, 마드리갈, 마드리갈 여기서 이제 오페라가 나오는데 그것이에요. 오페라가. 그런데 이 대위 양식이 아주 사라진 건 아니고요. 바로크 시대 때 이상에 맞춰서 변화되어서 계속 지속되는데 모방 양식이 우리가 푸가라고 부르는 그런 형태로 이제 지속이 돼요. 어쨌든 이 두 양식이 공존하는 게 바로크 시대의 어, 특징인데요. 몬테베르디가 말한 제이 작법의 결과 나타난 것이 교재의 선율과 리듬 이런 제목 아래 설명되고 있는 모노디 양식입니다. 모노디. 내가 파란색으로 말했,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중요한 말이죠. 바로크 초기에 성악음악에서 하나의 선율 플러스 간단한 화성 반주, 조금 아까 우리가 봤던 것 같이 그런 음악 스타일 또는 그런 장르, 그런 종류의 음악을 모노디 이렇게 얘기했어요. 모노라는 말은 하나란, 모노 하나란 뜻이죠. 선율 플러스 간단한 화성 반주가 뭐냐? 악보를 보면은 이제 요거예요. 요건데 악보를 한번 보면 쉽겠죠. 어, 쉬울 것 같지도 않죠. <laughs> 우리가 악보가 좀 우리가 눈에 익지는 않은데, 어, 천육백일 년 카치니라는, 줄리오 카치니라는 작곡자가 Le Nuove Musiche, 새로운 음악이라는 뜻이에요. 이런 악보집을 출판했는데 그 중에 나오는 유명한 마드리갈, Amarilli mia bella, 나의 사랑이라는 유명한 마드리갈입니다. 이게 그 악보인데 왼쪽 악보를 보면은 이렇게 노래하고 반주 두 줄밖에 없어요. 오른쪽 악보는 예, 이 악보를 실제로는 이렇게 연주할 수 있다. 이렇게 현대 악보를 풀어준 거예요. 어, 근데 윗줄은 보면은 이제 노래죠. 가사가 붙고 독창 성부이고. 근데 베이스를 보면은 아랫줄을 보면은 이렇게 진행하는데요. 이 줄이 가운데 줄이 F, 이게 F 표시하니까 이 음이 G가 되겠죠. 뭐 편리하게 이걸 보면서 이제 보면은 연주해 보면은 이렇게 진행해요. 베이스 선율 자체는 뭐 이렇게 진행하는데, 그런데 보니까 이렇게 여기 육, 육, 십일, 뭐 십, 여기 칠, 뭐 이런 수, 십사 숫자가 붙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이 베이스 성분은 실은 노래를 받쳐주는 화음을 함축하고 있어요. 화음을 함축하고 있는데 화음을 다 그려넣지 않고 어, 마치 무슨 암호처럼 숫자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연주자들은 이걸 읽고 요, 요 상태에서 화음을 채워서 알아서 연주를 한 거예요. 우리가 편의상 오른쪽 악보를 보면서 이걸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숫자가 없으면은 그냥 삼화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G니까 G의 삼화음. 근데 보니까 육, 일 써 있어요. 육은 어, 삼이, 삼, 오가 아니고 삼, 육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 대신에 육을 써라. 그러니까 이게 F 샵인데 여기 샵 있죠. 샵에서 육음을 올라가면은 D음이 되겠죠. 응? 그래서 삼음과 오음 대신에 육음을 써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제일 전위 이거겠죠. D화음, D 장화음. 그리고 다시 G, 그리고 이거는 그냥 D. 그리고 여기에는 E 플랫에 육이 붙었으니까 제일 전위. 여기 십일, 십일, 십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십일로 되어 있으면은 이 D음의 십일음은 뭐겠어요? G음이겠죠. G음. G음인데 보니까 여기에 G음이 있는 거를 십으로 이렇게 가도록 해라 이 말이에요. 십으로 해결해라. 여기 이제 쉽게 이 악보를 보면은 그래서 G음을 붙잡고 있다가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어렵죠? 화성학을 진짜로 빠삭하게 알아야지 어, 이 연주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악, 어, 작곡자는 연주자고 연주자는 작곡자였기 때문에 연주자들이 이걸 보면서 머리를 빨리빨리 움직이고 귀로 들으면서 이렇게 연주했다는 거예요.